되겠어? 주세요. 치, 주세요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그래도 뜯었어? 입에 있지 말고. 옳지, 잘했어요. 아, 입에 넣으면 안 돼요, 그지? 준이는 입에 넣으면 안 돼요, 그지? 응? 어머머머, 준아. <laughs> 잘 찢었어.
잘 찢어.
잘했어. 잘했어. 주세요. 준이, 준이가 가지고 놀 거야? 어, 하루만. 삼촌 준다고?
왜 또 쓰레기를 줘?
<laughs> 아, 이럴 때 해봐. 찍기 해봐. 준이 찢는 거 좋아하는데 잘 됐네. 그치? <laughs> 안 돼? 천천히 옳지? 아이고야, 돌 뜯었어? 아이고, 힘도 좋아. 하율아.